안녕하세요. 임마의 세진입니다. 오늘 제가 저번에 안 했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클래시 로얄 오랜만에 한번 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틀었습니다.
틀었는데요, 이미.
자, 과연 자, 지금 한 4, 5일째 정도 안 한 것 같은데, 오! 받아주고요. 전설 나와라! 영웅. 자, 영웅 나왔죠? 자, 다 해줍시다. 잘 다 해줍시다. 사이다. 자, 이벤트는 안 나왔고요. 자, 저는 호그를 지원해달라 합니다. 과연, 따단. 한번 봐주고, 전설상자. 이거를, 이게 여기, 나 이거 밑에 걸, 맨 밑에 걸 나오기 전에 이걸 이렇게 맨 밑에 눌러주시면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오, 5천원만 더 했으면 1번.
5천만 있으면 엘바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엘바 지금 12렙 찍거든요. 5천원만 있으면 됩니다. 오랜만에 전투 한번 돌려볼까요? 네, 전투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나요?
아, 근데
자, 이거 볼까요? 자, 지금, 있었는데,
합시다. 전투를 합시다.
제가 푸스를 또 11레벨 찍었기 때문에 이거, 그리고 지금 제가 시간이 별로 없어서 지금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한 번만 찍을게요.
자, 허락을 받고 하는 것이 저의 임무이기 때문에 저도 지금 이거, 지금 저녁이 돼가지고 이제 빨리 자야 돼요.
과연.
그래서 아무튼 지금 오, 레벨 내가 2렙 더 높다.
당연히 아니야. 밤 아니에요?
이건 이겨야 된다. 자, 맞춰주시고요. 전 아직 초보예요.
초보 같은 소리.
초보다.
아니, 이것은 보겸에 썼던 조합 아닌가?
난 초보다.
응, 안 먹혀.
자, 막아주시고.
네, 창고방에 두 마리 갔죠?
장고블린.
후이.
저는 그 방법 안 통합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그래서 팔을 썼어요.
절대로 그거 안 통합니다. 저 지금 1 엘릭서를 1 얻은 셈, 어우, 저거 진짜.
라바덱이다.
막을 수가 없는데? 라벌이네. 아, 라벌 등 막을 수가 없는데? 난?
첫 번째 공격 막을 수 있어.
푸스가 지금 여기서 중요하네요.
여기선 1차
얼법을 이렇게 내주고, 이렇게 내준 다음에,
똑같은
이걸 감전. 자, 얘까지 가서 시간을 좀 끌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블린 시간
자, 시간 끌기. 시간 끌기 비법.
뭐 뛰지 마. 할 수 없어.
자, 지금 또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이기고 있죠. 자, 이거는 얘를 이렇게 끌어줄게. 아, 잘못 끌었네요. 자, 다시 나왔네요. 데미지 또 지금 300이나 깎았기 때문에 300이면 이제 많이 깎았거든요. 가운데다 뺄게요.
이거 하면 그거 들어.
자, 해주고,
파블.
Fireball, 감전 노째 없애주고, 바로 지금 바로 해야 됩니다. 지금 망했죠? 엄청 들어갔는데요, 데미지? 라벌 이거 질 수도 있겠어요. 잠깐만. 하지만
파이브 대기. 와이씨, 망했다.
망했네, 이거. 야, 이거 망했는데?
쳤다.
이거 망한 것 같아요.
이번 쳤다. 쳤다.
이건 졌습니다, 이건 솔직히. 이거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라벌은 저거 위에 방지할 것도 없고 화살 지금 다 상대가 갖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감사하다고 해주고요. 행운을 빌어요.
이미 나갔어.
이렇게 해줘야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저 지금 요번에 오랜만에 해가지고 똑같죠?
아씨. 아씨.
아, 망했네요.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진짜 망했네.
뭐 어쩌라고.
어떡하지? 아, 망했다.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떡하지?
재미없어.
이거 이길 수도 있는데 잘하면, 아, 근데 이거 질 것 같아요. 어떡하죠? 지금 호그도 아까보다 안 좋아지고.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저 옆에 있는 형아가 관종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습니다.
없습니다.
네. 그럼 왜니?
자, 얘를 먼저 이렇게 딱 사정거리 대버리기. 아니, 망해버리기.
벌써부터 망해버리기.
저거 얼법으로 막아버리기. 근데 때려버리기.
하나. 자.
아샤, 베이비.
카페.
아니야, 아샤, 베이비.
카페인.
씨.
딱 맞춰주시고, 와.
아씨, 한 마리 안 맞았잖아. 어떻게 할 거야?
딱 맞춰주시고.
물어낼 거야?
아니, 어떻게 부르니?
이것도 한 대 맞았잖아.
지금 엘릭스 저거 지금 너무 많이 손해봐가지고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도둑이나 나오면 저거 지기 때문에 지금 조금이나 지금 좀, 아이씨, 어떡하지 이거?
근데 이기고 있어요. 아, 관종 조용히 해.
어떻게 하죠? 여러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
뭐 댓글이 이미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댓글 좀 달아주세요.
관종
고작
고작 이거 갖고 날 불렀다니.
고작
응, 죽었어. 한 마리 갈라져?
이때 바로 예측식 대기해줍니다.
아, 얘 식사하지 마.
아, 저 감진해주시고.
아, 왜 fireball을 해?
죄송합니다.
아니.
망했습니다. 저 실수, 아, 진짜 실수를 해가지고
아직 안 막아도 돼. 어제 한 방이야 저거.
저 지금 제 삼총사 막으려면 지금 여기 들어올 것 같거든요?
이 자식이.
이하고 빠다쓰기
아빠 따스기.
들어왔죠?
Fireball 쓰지 마.
자, 이걸로 막아주시고, 오!
완전 세네.
진짜 세죠? 너무 세서 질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 진짜 너무 무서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푸세, 투 푸세.
어떡하지? 아, 진짜 망했네요.
아이씨, 이런 똥 같은 놈.
아, fireball 대기하지 말고.
아, fireball 왜 거기서.
Fireball 자기 진짜 신중하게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해주고 막아주고.
저 fireball을 저거. 그렇지, 아주 잘했어. 저 푸세.
자, 해주고.
아니, 이런 똥 같은. 악똥.
아, 똥냄새.
아, 진짜 똥 냄새 나잖아.
똥냄새네. 이렇게 딱 타이밍 맞췄죠? 타이밍 맞춰주는 건 센스.
Fireball, fireball, fireball.
오, 이걸?
다 맞춰주고. 싹 다.
무시 이런 똥 같은.
싹. 아, 잠깐만.
아, 진짜. 망했다, 이거! 아, 진짜 샀다. 아, 진짜.
나.
아. 아니, 무슨 두 번 연속 졌어.
아, 저 이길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떡하라고, 오늘은 어떻게. 해도 한 번만 지면 바로 떨어지잖아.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이거 어쩌라고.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힘이 느껴집니다. 아니, 나 진짜 제대로 합니다. 상대편 저 트루비랑 똑같죠?
아,
엘릭서 손에 지금 파오면 안 돼요.
어쩌라고.
원래 엘릭서 손에 만들어야죠. 처음엔 얼법으로도 막을 수도 있죠.
빨리 내! 얘 엘릭스 4로 된 거야, 그럼. 늦게 냈으니까.
푸세로 막을 겁니다, 아마도. 아니, 씨!
아니, 아이씨.
타이밍 봐라! 타이밍 진짜 대박이네.
오, 뛰어.
저 따위 난 무시한다.
쩌다의 발키리.
무시다. 감전대기. 저 막을 거죠?
어? 엘릭스 없나봐. 와, 발키리?
어, 뭐야.
와, 순환보소?
순 엄청 빨라요? 따라가, 그렇지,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설마 죽이는 각?
아, 못 죽여.
각? 각?
아, 좀 앞으로, 한 칸 더 앞으로. 혹은 할 수 있어. 아, 진짜 왜
그래도 여기로 와. 난 호그를 믿어. 쏴라.
한 칸 안 될걸? 맞네.
쥐. 얘는 너무 멍청해.
이렇게 두 방밖에 못 때렸어.
버티기만 하면 내가 이긴대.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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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엣지 나올 줄 알았어. 엣지 구해!
애지구에! 아니, 애지를 왜 먹고 하니?
아니. 아, 진짜.
바보 아니야. 발키리 나와야지. 아니, 저거 누가 쓰냐 요즘에 엘릭스 2라고 하지만.
좋아. 좋아.
까치. 까치.
까치지 마.
오, 깝치지 마.
<laughs> 까치, 뭐지?
까치, 까치, 설라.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야.
니얼. <laughs> 갑자기 반말을?
<laughs> 어저께야.
갑자기?
야, 아니! 뭐야? 아니, 좋아. 아니! 야!
안 개꿀대. 아, 좀.
이런 똥!
안개 끌 때!
아, 진짜 한 대 더 깨졌다.
찐찐쫑아 망했다.
아, 진짜. 내 두 대 때렸어.
망했죠.
호구, 호구. 뛰어.
호구, 호구, 호구.
호구로 벌림. 바둑에 있는 호구로 벌림 해주십니다. 됐어. 인타, 인타.
저거 이제 막아줘.
파울, 파울.
아니야.
아, 이런 똥같은.
막아주고.
빨리 나와! 아, 진짜 저런 똥같은. 파울, 파울. 됐다.
오케이! 이겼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트로피는 내가 올린다. 다시 올릴 겁니다. 안녕.